네, 반갑습니다. 사월 십이일 일일사 성경 레위기 이십 장에서 이십일 장 함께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레위기 이십 장의 말씀, 또 우리가 레위기가 참 어렵지만 그 안에 심오한 하나님의 뜻과 의미들을 잘 살펴서 오늘도 주의 뜻을 실천해 나가는 고난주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음, 어, 레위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음, 이십 장과 이십일 장을 이야기하는데 이십 장에 대해서는 어, 사형에 해당하는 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앞전에 에, 어제죠. 십팔 장에서 이십 장까지는 어, 그 사형에 해당하는 가증한 행동에 대해서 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십팔 장은 가정 안에서 가증한 행동, 또 십구 장은 사회와 이웃 안에서 가증한 행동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장 십칠 절에 어, 결론적으로 말하기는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규례와 법규를 잘 지켜 행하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이제 마무리를 짓잖아요. 어, 그래서 이십 장에 가면 다시 십팔 장과 십구 장에 반복된 이야기로, 어, 나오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근데 이십 장에 보면 분명한 차이가 있어요. 어, 이게 무슨 차이냐면 십팔 장과 십구 장은 이제 금지 명령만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가나안 족속의 그 풍속을 따르지 말라, 뭐 근친상간을 하지 말라, 이웃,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 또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또 피채 먹지 말라, 이렇게 이제 금지 명령으로만 단회적으로 이렇게 짤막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십 장에 와서는 그, 그 명령에 대한 어떤 징벌과 결과에 대해서도, 어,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식을 몰렉에게 주지 말라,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 하거든요. 어, 이게 십팔 장에 나와 있는 이야기인데, 어, 이십 장의 이 절과 오 절에 보면 그거에 대한 징벌에 따르는 어떤 영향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 이 절과 오 절에 보면 자식을 몰렉에게 반드시, 어, 이렇게 주게 되면 죽게 될 것이다. 어, 어떻게 죽냐면 돌로 쳐서 죽는다. 근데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어, 사람들이 그거를 못 본 채 하거나 그것을 간과시켰다는, 시-, 간과시키게 되거든 그들 모두가 돌에 쳐서 죽게 된다. 이렇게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 오 절이 어, 몰렉에게 자식을 주는, 음, 그런 거, 또, 어, 육 절에서 팔 절이 어, 접신한 자와 박수들에 대한 징벌, 또 구 절은 부모를 저주하는 자는 죽임을 당한다는 징벌, 또, 어, 금, 금지된 성적 관계를 갖는 자가 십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어, 그 법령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든, 음, 사람들이 모여있는 집회 장소에서 아마 선언을 했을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렇게 하는 이유는 그 율법을 가르치려고 했죠. 그들은 알지 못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깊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들은 무지했지만 지난 주일 설교 말씀처럼 무지했지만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 율법을 공식적인 자리에서 가르치고 선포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율법에 대해서 우리가 뭐 갈라디아서나 뭐 그렇게 예수님 오시고 난 다음에 굉장히 좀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했지만, 율법은 원래 하나님의, 하나님의 정신과 마음이 담겨져 있는 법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인간이 구원을 이룰 수 없는, 어, 지키기만 하면 다 구원을 수, 어, 구원을 얻을 수 있는데 지킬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이 굉장히 부정적으로 들리는데, 원래 율법은 하나님의 마음이었고 하나님의 성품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아가는 거, 어, 그래서 그걸 실천해 보려고 하는 거. 근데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하면 좋은데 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고, 그 안에서 우리가, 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어, 예수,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헤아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자, 이십일 장에 가면 이제 제사장이 지켜야 할 어떤 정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 일 절과 구 절에는 제사장은 일반 백성이 어, 일반 백성과하고 달, 달리, 어, 거룩하고 구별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대제사장은 또 일반 제사장보다도 더 거룩하고 구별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십 절과 십오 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들도 누구나 다 하나님의 성소에서 섬길 수가 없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흠이 있는 사람들, 여기서 흠이라는 것은 십육 절에 보면 육체적인 흠을 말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맹인, 절뚝발이, 또 완전하지 못한 뭐 육체적을 가진 사람들, 뭐 발이 부러진 자, 손이 부러진 자, 곱, 곱사등이, 난장이, 뭐 그런 부분들의 육체적인 결함이 있는 사람들은 제사장으로, 어, 그 사역에 참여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하나님과 교제하고 교제에서는 뭐 이렇게 끊어지지 않습니다. 단지 그 사역에 동참할 수 없는 거지요. 어, 그래서 어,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보면 어, 마땅히 그 제사장이 먹어야 할 지성물과 성물을 참여할 수 있고 먹을 수 있고 하나님의 교제 안에서 들어올 수는 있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제사장으로서의 그 사역을 할 수 없다는 거지요. 그래서 흠이 없는 백성도 하나님의 교제를 누릴 수 있는 권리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어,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점이 하나 있어요. 어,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제사 그러면 이제 예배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어, 크리스찬이 하나님께 어, 교제하는, 그러니까 어, 예배하는데 참여할 수는 있지만 사역에 배제될 수 있다는 거죠. 어, 정말 참여하고 싶어도 예배에는 참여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그 사역에는 동참을 못할 수가, 예를 들면 마음이나 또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더럽거나 또 훼손되거나 또 불순, 음, 불순하거나 이런 것들을 참여할 수 없습니다. 이 말씀을 드렸을 때, 와, 예배만 참여하고 사역에는 배제된다. 그러면은 어, 우리의 생각으로, 인간적인 잘못된 생각으로 우리가 어, 그렇게 어, 뭐 어쩔 수 없지, 어, 그러면서 야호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예배에는 참여하는데 사역에는 배제된다. 이거는 하나님의 참 교제권 안에 또 참 마음 안에 들어올 수 없는 거예요. 가슴 아픈 이야기이잖아요. 그러니까 사역이라는 게 우리가 아, 일이다, 힘들다, 어, 그래서 귀찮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지만 이 당시에 하나님을 가까이 모시고 함께하는 사람들의, 사람들의 마음 속에서는 그 사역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특권이고 하나님의 자비를 누릴 수 있는 자녀됨의 증거였고 또 상급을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어, 어, 상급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역을 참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거고 또 예배자의 마땅히 누려야 할 어, 복된 특권이라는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비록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사역적인 부분을 많이 못하고 있지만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 사역이 하나의 일이고 귀찮은 일이고 내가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또 하나의 일이 들어와서 힘든 그런 부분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사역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누려야 할 특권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건강한 신앙인에게는 예배보다도 주님의 사역 동참에 기쁨의 의미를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속에 헌신과 사역이 포함된다. 이 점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흠이 없는 대제사장으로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완전한 대물이, 제물이 되셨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기꺼이 헌신된 마음으로 희생하는 마음으로 그 사역에 동참하신 예수님의 그 길을 걸어가시는 그 주간이 지금 우리가 고난주간이고 그리고 다음 주가 부활절로 우리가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주간을 뭐, 뭐 인상 쓰며 힘겹게 지킬 이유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맞이하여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목적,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이유, 그런 거에 대해서 더 깊이 한번 묵상하고 생각해 보시는, 그래서 예수님을 닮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세 가지 말씀 정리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성품에 담긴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떠나지 말고 깊이 묵상하라. 두 번째, 어, 예배 속에서 어, 하나님의 사역을 찾고 기쁨으로 섬길 준비를 하여라. 세 번째, 고난주간을 통하여서 주님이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던 그 삶을 우리가 묵상하며 오늘 하루를 지켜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고귀한 선물 중에 최고는 하나님의 자녀됨입니다. 그 자녀됨을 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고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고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깊은 마음을 깨달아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 위한 말씀을 언제나 사모하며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훈련이 잘 되었을 때에 코로나가 잠잠해지고 물러났을 때에 우리가 예배 속에서 예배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사역에 동참하여서 그 예배의 특권, 그 향연과 잔치를 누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